45번은 사실 법이 바뀐 건데 칠판 잠깐 보시고요, 여러분. 자, 2019년부터요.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라는 게 새로 생겼죠. 그죠? 2019년에는 뭐 말도 안 되는 뭐 상용 근로자에게 줄 때 이랬었어요. 어쨌든 2019년에는 이게 6개월 단위로 6개월 단위로 1년에 두 번 이분들에게 상용 근로자, 실제로는 일용 근로자가 아닌 분들, 이분들에게 6개월치 회사가 이 사람들에게 얼마 소득을 과세되는 근로소득과 비과세 근로소득을 얼마 적냐를 적어서 제출하라는 게 간이지급명세서예요. 그렇죠. 그리고 이런 것들을 안 적었을 때 가산세가 나오는데 이걸 지금 물은 건 요 비과세에도 우리가 연말정산하실 때 보면 지급명세서에 기재하는 가산세가, 비과세가 있고 기재하지 않는 게 있죠. 지급명세서에 기재하는 비과세, 뭐 연구보조비 이런 건가, 식대나 자가운전 보조금은 안 적죠. 그래서 누가 질의한 거 뭐냐면 간이지급명세서를 제출할 때 식대랑 자가운전 보조금은 안 적어도 되는데 적었다. 안 적어야 될 걸 적어도 가산세냐 그러니까 아, 가산세는 안 때려도 된다는 의미로 나온 거고요. 이게 2020년에는 여러분 법이 바뀌어서요. 과세되는 것만 기재래요. 비과세는 기재되지 않으니까 요 유권 해석은 2019년 1년에 해당하는 겁니다. 여러분요. 그것만 알아주시고요.